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주변에 간섭이 없는 나홀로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91평이고 건물은 약 20평입니다. 위치는 밀양시 상남면에 위치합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기존 마을과는 약 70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 4칸, 주방, 거실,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택 현장 입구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로서 마당 안에까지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마당 입구 좌측에는 작은 텃밭이 있고 오른쪽에는 저온 창고가 약 10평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으로 방 4칸, 주방, 거실, 욕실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바로 거실입니다. 입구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대형 소파가 있습니다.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창문은 남쪽에 있고요. 안쪽에 대형 장롱과 옷장이 있습니다. 작은 통로를 따라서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옷장이 있고 옷방으로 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에도 장롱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주방보다는 약간 낮습니다. 싱크대 앞에 냉장고와 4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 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큰 방입니다. 큰 방 안쪽에 대형 장롱이 있고 오른쪽에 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문을 열면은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큰 방 화장대와 찬장도 있습니다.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밝습니다. 여기가 큰 방 안쪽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세탁기가 놓여져 있고 순간 온수기가 부착되어 있어서 따뜻한 물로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화장실 안쪽에 문을 열면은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각종 농자재가 보관되어 있고 외부에 샤타 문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6분 거리, 그리고 남밀양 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편입니다. 주변에 간섭이 없는 나홀로 주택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상남면 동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91평이고 건물은 약 20평입니다. 건물은 현재 미등기 상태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난방은 기름과 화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남밀양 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 부산에서 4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방 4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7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밀양 상남면에 위치한 주변에 간섭이 없는 나홀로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